안녕하세요. 네, 동구노인문화센터 한글 강사 김영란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어느덧 이십일 년도 일 년이 다 지나가잖아요. 그쵸? 어, 연초에 계획하셨던 거 잘 이루셨는지, 또 코로나 때문에 막 멈춰 있다가 또 지금은 조금, 어, 활동을 하시고 계실 텐데, 음, 그래도 음, 뭐니 뭐니 해도 <laughs> 가장 흔한 말, 건강이 최고인 거 아시죠? 네, 오늘은 우리 올 일 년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네, 시작해 볼게요. 네, 어, 이천이십일 년 월별 계획표. 네, 그동안 계획하신 거 얼마나 이루셨, 이루셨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그냥, 어, 그 월별로 어떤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그걸 한번 훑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어요. 목차를 보시면 올해가 이십일 년 신축년이었잖아요. 일 년의 계획, 월별 행사, 공휴일 이런 순서로. 자, 이천이십일 년 해오름달 새해 아침에 힘있게 이제 오르는 달이고요. 신정해가지고 이제 새해 첫날을 맞이해서 뭐 올 새해 뭐 건강하세요 하시면서 새해 맞이, 뭐 그, 그 새해 맞이도 많이 가시죠. 뭐 정동진으로도 가시고 또 가까이는, 음, 가까이 뒷산에 가셔서도 많이 인사들 하더라고요. 새해 인사. 자, 보시면 우리 계획을 세우셨죠. 네, 저도 매년 아, 내년에는 다이어트를 해야지, 뭐 운동하기, 다이어트하기, 공부 열심히 하기, 뭐 학생들 그쵸? 또 금연하기, 금주하기 이런 거 있어요. 이렇게 빼떼옷 입고 인사도 하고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 음, 이천이십일 년 이런 달력을 보시면서 막 이렇게 그 가족 행사들도 체크하시고 그러시죠. 그럼 보실게요. 네. 그다음에 이월은요, 어떤 달이에요? 시샘달이고 잎샘추위와 꽃샘추위가 있는 겨울의 끝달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월 십이일에 설날 음력 정월 초하루, 또 이월 이십육일에는 뭐가 있어요? 음, 그 일월 음력으로 음, 일월 십오일 정월 대보름 이렇게도 있지요. 그래서 차례도 지내고 이제 정월 대보름 맞이 또 이렇게 설날에 세배도 하고 그렇죠. 이렇게, 어, 동구노인문화센터 해가지고 이렇게 달력도 나오죠. 그죠? 네. 또 보시면 삼월은 물오름달, 매와 들에 물이 오르는 달. 그래서 삼월 일일 삼일절, 삼월 이일은 입학식, 유치원 뭐 초중고 다 입학하잖아요. 삼월 달에. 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고 이제 좀 다들 이렇게 분주하고 바쁘시기도 할 거고, 또 삼일절은 천구백십구 년도에 시월 일일에 시행돼서 국경일로 공휴일로 이렇게 결정이 됐다고 하거든요. 보시면 이제 삼일절 행사도 하고요. 네, 유관순 열사, 그다음에 이렇게 옛날에 저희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이렇게 인원이 많았어요. 그래서 여기다 뭐 코스건 달고 막 그랬던 기억나는데, 요즘은 어때요? 이렇게 강당에서 네, 이렇게 하죠. 옛날에는 눈이 오고 비가 와도 그냥 서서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강당에서 아주 많이 발전된 그런 사회를 우리가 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월은요, 잎새달에서 물오른 나무들이 저마다 잎을 돋우는 달이에요. 사월 일일은 만우절. 만우절 하면 떠오르는 거 있죠. 저희 학교 다닐 때도 만우절날 이렇게 교실을 바꾸면 선생님들께서 출석부 들고 오셔갖고 어? 근데 이 우리, 우리 반 아닌가 하고 막 이렇게 가시다가 또 두 선생님들이 만나서 막 그런 웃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또 그렇게 너무 뭐 그런 장난을 심하게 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사월 오일은 식목일이고 또 한식도 있고 사일구는 혁명기념일도 있고 사월 이십팔일은 충무공 이순신 탄신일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물이 오른다는 거고요. 충무공 탄신일 이렇게 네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월 푸르른 달, 마음이 푸르른 모든, 모든 이의 달이고요. 가정의 달이죠. 그래서 가정의 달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이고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고 오월 팔일 어버이날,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 오월 십칠일 성년의 날, 오월 십구일 부처님 오신 날. 어, 여기 가려졌는데요. 오월 이십일일 부부의 날이에요. 어떻게 부부의 날이냐? 이십일일이라서 둘이서 한 가정을 이루었다. 그래서 이십일일이 어, 성, 그 부부의 날이고 성년의 날도 있는데, 네, 그 만 십구 세가 되면 성년이 되었다 해서 그런 그 성년의 날을 축하해 주었다고 합니다. 어린이날, 꿈을 부풀게 하는, 푸르른 꿈을 부풀게 하죠. 그다음에 이제 어버이날, 또 이렇게 카네이션 접었던 거, 그다음에 이렇게 또 그 이거는 부처님 오신 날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또 한번 보실게요. 유월, 아, 네, 이렇게 애지경지 부부지례 해가지고 부부의 날을 축하하는 그래서 넣어봤고요. 유월은 누리달이라고 그래서 온누리의 생명의 소리가 가득 차 넘치는 달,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도 하잖아요. 우리나라를 위해서 음, 순국선열하신 분들의 그 넋을 기리는 달, 그래서 호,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도 하고, 유월 육일 현충일 날을 아침에 열 시 되면 그 사이렌 소리 울릴 때 잠깐 그 호국 어, 선열들을 위한 묵념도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다음에 유월 십사일 음력 십오일 뭐 단오도 있고요. 유월 이십일일 하지, 낮이 가장 긴 날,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전쟁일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현충일 행사 있고 단오 때 씨름하고 그런 것들이에요. 다음 보시면 네, 이렇게 단오날 이렇게 탈춤도 치고, 네, 하지에 대해서, 네, 이십사 절기의 하나라고 낮이 가장 긴 달 이렇게 되어 있죠. 그다음에 칠월은 견우직녀달, 견우직녀가 만나는 아름다운 날인데요. 칠월 십일일이 초복이었고 칠월 십칠일 제헌절이죠. 그다음 칠월 이십일일에 중복이었네요. 이렇게 복날이 오면은 삼계탕, 이렇게 이열치열 우리 조상들은 따뜻한 그 더운 때 더 따뜻한 걸 드시면서 어, 그, 여, 그 더위를 다스렸다. 그래서 이렇게 수박도 이렇게 시원하게 드시는 그런 여름이에요, 여름. 그다음에 제헌절, 칠월 십칠일 제헌절, 나라를 다스리는데 기본이 되는 법률을 헌법을 만들어서 이렇게 공포한 날입니다. 그래서 사회가 점점 복잡해지고 법률이 이제 생겨났고, 법률은 여러 사람들이 서로 지켜가야 할 일들을 정해놓은 규칙이에요. 규칙. 가장 그 기본적인 헌법이죠. 우리나라를 의미하는 태극기, 그다음에 제헌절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팔월은 타오름달, 하늘에서 해가 또는 땅에서 가슴이 타는 정열의 달. 그러니까 팔월은 정말 덥잖아요. 우리 올해 엄청나게 더웠잖아요. 지금 추워지니까 그 더웠던 기억이 다 잊어지고 이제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이러는데 정말 많이 더웠었죠. 네, 이렇게 팔월 십일은 말복이었고 팔월 십사일 칠성날이어서 칠월 음력으로 팔월 십오일 광복절, 그 다음에 어, 칠성날 오작교라고 써있는데 까마귀 오예요. 이렇게 까마귀들이 다리를 놓아줘서 견우와 직녀가 만났다 해서 까마귀 오작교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말복, 네, 더위 말복맞이 하시라고. 그 다음에 이제 광복절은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일본에서 벗어나 독립한 날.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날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날. 그래서 이렇게 광복절 특사 하신 분들, 그 다음에 우리나라 태극기 물결. 네, 언제 봐도 정말 예쁘죠. 그리고 외국에 나가면 더 애국자가 된대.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 너무 반갑고 태극기 보면 막 가슴이 뭉클하고 그렇다고 그러거든요. 네, 또 한번 보실게요. 이제 구월이에요. 열매달, 가지마다 열매를 맺는 달이고, 구월 이십일일 추석, 음력으로 팔월 십오일 이렇게 추석 송편, 네, 햅쌀로 빚은 송편이고요. 또 추석 차례도 지내죠. 이렇게 성묘도 하시고, 그 다음에 시월 하늘 연달해서 아침의 나라가 열린 달, 개천절이죠. 그 다음 시월 일일 국군의 날, 시월 이일은 노인의 날이에요. 우리 노인문화센터이니까 노인의 날도 기념할 거예요. 그 다음에 시월 삼일 개천절, 시월 구일 한글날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국군의 날, 노인의 날, 개천절, 한글날 이렇게. 네.
자, 또 보시면 십일월 마름달, 가을에서 이제 겨울로 치닫는 달인데요. 십일월 칠일 입동이에요. 이렇게 입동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시월 구일은 소방의 날, 십일월 십일일 농업인의 날, 빼빼로데이 그랬는데 요즘은 이제 가래떡데이. 왜냐, 우리나라는 이제 쌀 소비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쌀 소비를 위해서 농부들을 위해서 어, 빼빼로데이는 그 과자잖아요. 이제 가래떡데이 해가지고 요즘에는 이제 학교에서 빼빼로데이 빼빼로 이렇게 주고받지 말고 가래떡데이 해서 가래떡도 예쁘게 막 색깔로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그다음에 이제 십이월은 매듭달이에요. 마음을 가다듬는 한 해의 끄트머리 달. 그래서 십이월 이십오일 동지도 있고 이십, 이십이일 동지도 있고 이십오일 성탄절, 그 다음에 십이월 삼십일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동지에 이렇게 동지팥죽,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때 성탄절, 그리고 이제, 어, 마지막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 까치까치 설날이라고도 하고, 또 이제 학생들도 그때 이제 겨울방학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일 년을 이제 달려왔어요. 이제 강의를 마치며 우리, 에, 월별 계획표라고는 했는데, 이제 가정에서는 어, 그 조그마한 그 책상, 탁상용 달력에다 어, 생일도 체크하시고 또 누구 축하해 줄 날, 결혼기념일 이런 것도 체크를 하셔서 일 년을 잘 이렇게 하시잖아요. 보시면 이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제 매달 세웠던 계획들 있었잖아요. 잘 실천하고 계셨는지 한 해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어, 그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그럼 보시면 엊그제 이제 막 새해 인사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뭐 힘차게 출발하세요, 막 이런 내용들을 서로 문자 주고받고 했었는데 벌써 이제 십이월 한 달 남았어요. 달력이 한 장 남았어요. 어, 참 다사다난했던 한 해, 그쵸? 코로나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어, 비대면으로 이제 활동도 멈추었고 막 그럴 때가 많았었잖아요. 그쵸? 그다음에 하루하루가 이제 일주일이 되고, 그쵸? 또 일주일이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열두 번 모여서 일 년이 되잖아요. 그렇게 십이월이 이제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뜻깊은 이십일 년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마무리 잘 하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다가오는 이제 내년에 임인년이에요. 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에도 희망찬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한 해 동안 동영상 시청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어 제가 준비를 했어요. 어, 일, 어, 일 년 동안 이제 그 한 달에 두 번씩 인사를 드렸는데 이제 십이월 말일 다가오고, 어, 내년에 또 이제 임인년 호랑이 해잖아요. 네, 호랑이의 그 용맹스러운 기운을 받으셔서 내년에도 더, 어, 많은 계획들 세우시고 실천하시고, 또 올해 계획을 세웠지만 뭐니, 뭐 이렇게 실, 실천하지 못하셨거나 이루지 못하신 그런, 그런 계획들, 소원들, 어, 내년에는 모두 다 이루시기를 바라고요. 더욱 중요한 거는 늘 건강하셔야 되고요. 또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음, 남은 이제 십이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희망차게, 어, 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에 희망찬 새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부족한 면도 많았는데 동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새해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